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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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아. 아. 죽었어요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미스. 야, 말도 안 돼. 나 지금 영 킬 했어. 킬. 잠깐만, 이거 아니잖아. 아, 죽여야겠다, 한 명. 아, 한 명만이라도 죽여야겠다. 어쩔 수 없다. 저기 꿀자리였는데, 저기 내, 누, 누가 알아봐가지고, 진짜. 아, 나. 잠깐만. 한 판 더 해야겠는데, 이거? 한 판 더 해야겠, 한 판, 이거 끝나 한 판만 더 하죠, 여러분. 이거 아니야, 이거. 맵이 이상해. 렉도 많이 걸리고. 헤드샷 하나 맞췄고. 아니, 내 거구나. 아, 씨발. 어, <laughs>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이렇게. 아, 욕하면 안 되는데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이거 안 할게요. 자, 미스 많이 했는데, 오케이. 미스 안 떴어요. 미스 지리고요. 레전드는, 레전드 한번 찍어봅시다. 여기서, 제가 딱 여기서 오 킬 하면은 레전드라고 인정해주세요. 자, 오 킬 하면은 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딱. 이 킬, 일단 이 킬. 여러분, 일단 이 킬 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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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삼 초 남았는데. 아, 아, 삼 초 남았는데 이 초 만에 내가 두 명을, 세 명을 죽일 수 있을까, 과연? 그럼 내가 다섯 명을 넘길 수 있는데. 음, 등병아, 뭐. 뒤지려고. 잠깐만. 아, 자, 구독과 좋아요 어디 갔어? 아, 네. <laughs> 아, 끝났네요. 젠장. 오, 근데 C급 나왔어. 미친. 다. 이 맵? 이 맵 고고요. 이 맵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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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마지막 맵입니다. 참고로. 자, 여러분, 장송을 재밌게 보고, 영상을 재밌게 보고 계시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점프. 오, 잠깐만, 수류탄! 오케이, 지리고. 아, 누구, 어, 아우렉, 아우렉, 아우렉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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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피 없었으면 나 뒤집 뻔했어. 일로와. 일로와. 아, 죽었습니다. 이 킬 했어요, 여러분. 피가 없었다. 아, 피가 없었다. 아쉽다.
이 킬 했습니다, 여러분. 그래도 이번에는 오 킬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엄청 이번에 구 킬까지 갔었는데 저 어떤 사람은 이십일 킬까지 가고 헤드샷 지리고, 아! 슈퍼 뚱땡이 이십이 이이 꺼저님 죽였습니다. 이제 이분이에요. 이분 초록색깔 왼쪽에 두 번째 있는 사람. 김태형 결혼하자. 쓰레기 같은 좋아하는 사람인가요? 맥주형. 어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이런 쟤는, 아, 이거 우리 팀 아닌가? 그래서 뭐 사, 일 분 삼십 초 남았 하겠지 뭐. 아닌가? 아래. 아, 저 새끼 내가 주의를 나갔다. 이 새끼, 씹새끼. 잠깐만, 어이 새끼 어딨어? 어이 새끼가, 이 새끼가 못생겨가지고. 잠깐만. 한번 진짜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제발요. 음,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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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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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띠발. 제발, 띠발. 이 킬만 더 하자. 우리, 우리 있게 이 킬만 더 하자, 진짜. 이게, 우리. 아, 뭐야! 미친. 죽은 게 오 킬이네. 무조건에서 칼빵 가야겠다, 이거. 죄송합니다. 어, 뒤졌다.